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밀컨 글로벌 콘퍼런스 이천이십오에서 강조한 트럼프 행정부의 경제 전략과 그 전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무역 감세 규제 완화 등 상호 보완적 정책이 어떻게 미국을 글로벌 자본의 최상위 종착지로 만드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일부 트럼프 경제 의제의 삼박자. 베선트 장관은 트럼프 경제 의제는 각 부분의 합계 그 이상이라며 무역정책 수입 관세 조정과 새로운 에프티에이 협상, 감세 법인세 소득세 인하로 기업과 가계의 가처분 소득 확대, 규제 완화 금융산업 전반의 허가 절차 간소화, 이 세 가지가 서로 보완작용해 글로벌 투자자들에게 미국 시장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부 미국 경제의 antifragile. 베선트 장관은 미국은 세계 기축 통화 가장 깊고 유동성 풍부한 자본시장, 강력한 재산권을 보유했다고 강조했죠. 이어 워런 버핏의 미국에 반대하는 투자는 절대 하지 말라는 조언을 언급하며 대공황 전쟁 테러 코로나 위기마다 미국이 더 강해진 역사를 들어 미국 경제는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회복 성장하는 특성을 지녔다고 설명했습니다. 삼 부 금리 재정 전략. 최근 국채 십 년물 금리 급등에 대해선 레버리지 플레이어들의 대규모 포지션 축적과 충격 발생을 원인으로 분석했습니다. 금리 정상화 방안으로는 인플레이션 없는 성장 추구, 정부 신용 위험 제거, 적자 매년 지디피의 일 퍼센트씩 축소를 제시했죠. 이로 인해 금리가 자연스럽게 하락하고 트럼프 임기 종료 시점엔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비율을 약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되돌리겠다는 목표입니다. 사부 규제 완화와 민간 레버리지 재조정. 베선트 장관은 금융 규제 완화로 민간 부문의 레버리지를 재조정하고 과도한 정부 고용이 민간으로 흡수되도록 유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모든 산업 분야의 허가 절차를 혁신적으로 간소화할 것이라며 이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경제 동력이라 강조했죠. 오 부 에이아이 주도권과 투자 유치. 한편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선 미국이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다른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의 추격을 인정하면서도 지적재산권 보호 환경을 조성해 기업가 정신을 지원하겠다고 밝혀 에이아이 분야 투자 유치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베선트 장관은 지금은 미국에 투자하기 최적기라며 성장률 삼 퍼센트 달성도 내년 이맘때까지 가능하다고 자신했습니다. 미국 경제의 antifragile한 특성과 확장 정책들이 실제 성과로 이어질지 앞으로의 금리 지디피 지표 변화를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